김사랑입니다만 시청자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웃음과 재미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쁜 사랑이 이모 채널 구독과 좋아요, 댓글 공유 부탁드릴게요. 우리
해외선물 도전기 에피소드 육십.
안녕하세요. 김사랑입니다만 김사랑입니다. 해외선물 도전기 육십 편, 오늘은 존 제이 머피의 금융시장의 기술적 분석 시리즈에서 배우는 시장의 전환점을 예측하는 핵심 도구, 바로 오실레이터 지표의 핵심을 이 분 안에 쉽고 명확하게 정리해드릴게요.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알에스아이와 엠에이씨디를 집중 분석합니다. 오실레이터의 대표 주자. 첫 번째는 RSI Relative Strength Index, 즉 상대강도 지수입니다. 알에스아이는 주가가 과매수 또는 과매도 상태인지를 나타내어 가격이 반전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일반적으로 칠십 이상이면 과매수, 삼십 이하면 과매도로 해석하며 가격이 특정 추세를 형성하는 동안 알에스아이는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다이버전스는 더욱 강력한 반전 신호가 됩니다. 다음은 추세의 방향과 강도, 그리고 모멘텀까지 보여주는 만능 지표 MACD MOVING Average Convergence Divergence, 이동평균 수렴 확산 지수입니다. 엠에이씨디는 두 이동평균선 사이의 관계를 보여주어 추세 전환과 추세 강도를 파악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엠에이씨디선이 시그널선을 상향 돌파하면 매수 신호, 하향 돌파하면 매도 신호로 볼 수 있으며 영선 위아래 움직임과 히스토그램의 변화를 통해 모멘텀 변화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해외선물 도전기 육십 편에서는 존 제이 머피의 기술적 분석에서 시장의 전환점을 예측하는 핵심 도구인 알에스아이와 MACD 오실레이터 지표에 대해 이 분 안에 알아보았습니다. 이 지표들은 시장의 흐름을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더 나은 매매 결정을 내리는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 배운 지표들을 실제 차트에 적용하고 끊임없이 연습해서 자신만의 매매 전략을 만들어 가세요.